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종목은 위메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위메이드 같은 경우가 좀 어제 좀 급등 나왔다가 어제 급등 나온 이유가 이거죠. 어, 싱가포르에 어, 이제 그 상장되죠. 가상화폐 시장에 어, 위믹스가 상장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좀 올랐는데, 지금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어, 다행히 이번에 감사보고서 지연 제출을 했는데 일단은 마무리됐고, 그래서 좀 이제 다시 한번 다 봐야 되는데, 자, 블록체인, 얘들은 게임 회사이면서도 이 블록체인 회사죠. 어떻게 보면은 또 이제 메타버스 관련도 있고, 그래서 좀 올해 실적 같은 경우가 한 영업 매출이 한 육천삼백억 정도 나올 예정입니다. 근데 작년과 좀 비교를 해보니까 사천육백삼십억 나왔던 게 육천삼백억 나온다. 근데 문제는 이때가 적자였죠. 올해 같은 경우는 흑자를 내면서 한 백팔십억 정도의 이제 영업이익을 낼 건데, 작년에 이 영업 적자가 팔백사십억이었어요. 이걸 다 치우고도 이 정도 나오면은 확실히 이번 연도만 해도 거의 뭐 천억에 대한 이제 영업 매출, 영업이익을 냈죠. 그렇게 좀 받아들이면은 실제로 이 시가총액 대비 나왔을 때 어, 피이알 한 열여섯 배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근데 게임주 입장에서는 스무 배는 넘어야죠. 스무 배 넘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위메이드 실적을 보면은 이십사 년도를 같이 봐야 돼요. 이십사 년도에 대한 영업 매출 예상치가 한 팔천억 됩니다. 팔천억 되는데 영업이익이 한 천삼백오십억 나오면은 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이죠. 이제부터는. 지금 이제 뭐 나이트크로우도 초기 일매출이 한 십이억, 하루에 십이억씩 번다는 거예요. 뭐 레전드 오브 이미르 같은 게 좀 이제 뭐 다른 가정이 좀 들어간 건데, 우선 삼월에서 사월, 자, 이 상반기, 그다음에 아키에이지 워, 뭐 그다음에 프레, 뭐 프라시아 전기, 뭐 이런 게 좀 외부 환경이 좋진 않은데 언리얼 파이브를 이용한 이제 뭐 에스급 그래픽 차별점을 좀 줬다고는 얘기예요. 우선 얘들 그 게임 주니까 우리가 게임을 좀 봐야 됩니다. 좀 이제 뭐 아까도 value 상태를 말씀드렸지만은 위믹스 수익을 고려했을 때 블록체인 관련 비용을 제거하고 순수 이 게임 사업만 했을 때도 충분히 얘들의 주가는 한 칠만 원 정도는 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위믹스 수익도 플러스 되면은 뭐 시너지 효과 나겠죠. 테마 형성군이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되는 애들이기 때문에 언제 또 테마 형성이 될지 몰라요. 또 이러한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여러분들. 그래서 어차피 뭐 대형사들이 독점하는 국내 엠엠오알피지 시장이니까 중형사로서는 확실히 차별할 수 있는 어 그런 회사는 현재 위메이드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위메이드 하나밖에 없고, 이번에 또 이제 위메이드 플레이 맥스 또 이제 합병하죠. 어, 합병하면은 또 거기에 대한 시너지 나올 거고, 위믹스 생태계 구축을 얘들이 계속 할 건데, 우선은 나이트크로우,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확실히 라인업이 제 좀 괜찮기 때문에 또 여기에 최근에 뭐 이천오백억 이상의 규모의 좀 배상 판결에서도 승소를 했죠. 이십삼 년에 신작이 좀 부진하고 있긴 한데 이 위믹스 플랫폼이 안 풀려도 이십사 년까지 이 시드로 공격적인 투자를 계속하면은 분명히 주가에는 호재라는 얘기예요. 이 투자라는 게 기업이 다른 곳에 투자한다 번 돈은 이거는 호재입니다, 여러분들. 돈을 쓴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다른 걸 향후 특히 설비 투자, 뭐 연구개발 이런 거 하면은 주가 엄청 올라요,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뭐 이전의 주가를 좀 볼 수 있는, 뭐 솔직히 이 정도는 좀 무리예요, 이제는. 무리고, 이 정도, 이 정도만. 이때는 뭐 가상화폐 시장이 너무나도 핫했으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얘를 다시 한번 회복이 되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마지막 기회죠. 위에 물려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는 술 이제 좀 담아놓고 좀 묵묵히 기다리는 게 여러분들의 정신건강 상태도 좋고 수익 면에서도 확실히 좋다. 급등주를 여러분들이 쫓으면은 실패해요. 한 번 이제 구십구 번 성공해도 한 번 실패하면 끝납니다. 다 사라지죠. 기회비용하고 이런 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시장에서 큰 손들은 적은 돈으로 이 큰 돈을 어 이렇게 잡는 이런 이제 투자 기법을 여러 이 다 잡기 때문에 이런 걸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어 생각하시면 되면은 좀 큰 손, 큰 수익을 벌고 싶으면 이런 방법을 택하셔야 된다. 그런데 방법을 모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지금 당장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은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어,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겁니까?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단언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 일 기생분들 폭등 수익 안겨드렸고 이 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 매매한 어, 주식 계좌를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복리의 마법이 아닌 이제 배수의 마법을 어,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첫 번째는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평단가 삼천오백삼십사 원에 매수가 들어가서 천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천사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어, 실현했습니다. 단 백만 원 매수해서 천오백만 원 약, 어, 천오백만 원의 수익을 남겼죠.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나온 수익을 어, 그대로 다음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하이드로 리튬 어, 이천오백구십일 원에 들어가서 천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어, 일억 팔천만 원 이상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제가 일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이억 가까이 되는 수익으로 프로젝트를 마감했죠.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으로, 어, 백만 원 이게 적은 돈이라면 적은 돈이지만은 절대, 어, 적은 돈은 아닙니다. 만약 이렇게 카나리아 바이오에 백만 원을, 어, 투자하셨다면은 천만 원이 넘는, 어, 수익 실현을 하셨겠죠. 그 다음 수익 본 금액 그대로 하이드로 리튬 이것을 매수를 했으면은 일억 팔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어, 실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만 원은, 이 백만 원이란 투자금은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천 퍼센트 이상 또는 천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는 공통점이 뭘까요? 종목들이 바로 세력, 어, 세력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천 퍼센트 이상씩 상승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어, 천 퍼센트 아니 이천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정말 어렵게, 어, 입수를 했고 오늘 여러분께 모두, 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면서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모두, 어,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억 달성 매매법 자, 백만 원을, 어, 예, 투자를 해서 천 퍼센트 즉 열 배 수익을 내면 천만 원이 되죠. 좀 전에 계좌 수익을 보셨겠지만은 카나리아 바이오나 이제 하이드로 리튬 같은 종목으로 충분히, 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천만 원으로 다시 자, 천 퍼센트 수익을 내면 일억을 만들 수가 있죠. 지금부터 단 두 종목이면 가능하단 말입니다. 두 종목 모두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억 실현의 꿈을, 어, 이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죠. 삼백만 원이면 삼억, 오백만 원이면 오억. 내 집 마련이 이 꿈이 아닌 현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은 결코 어려운 일만은 아닙니다. 저는 이제 증권사, 이제 경제티비, 이제 선물사 등 이제 금융 투자 이 관련업에서 십오 년 이상의 근무를 하면서 쌓아둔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적극 활용을 합니다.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이 끝난 종목에 어떤 재료가 있는 줄만 알면은 큰 폭의 폭등 수익을, 어, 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 퍼센트 이상 혹은 가까이 되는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보셨겠지만은 이처럼 천 퍼센트 나는 종목들 열 배, 어, 작년 이십이 년도에도 제가 추천드리고 폭등 수익이 난 종목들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를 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이 포착하는 방법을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이드로 리튬입니다. 이십이 년 하반기에 가장 핫한 종목이었죠. 이 종목 역시 차트를 이제 보시면은 세력 매집의 어, 흔적이 나타나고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차트가 어, 거의 어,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진행되었죠. 이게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팔월 말이죠. 제가 매수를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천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의 특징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죠. 하이드로 리튬을 보시면은 이십이 년 이제 유월부터 매집이 진행되면서 자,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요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게 칠월달, 팔월달까지 점점 많은 매집이 진행되었고 이십이 년 이제 구월 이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중급 이하의 세력이 단기에 들어가서 오십 퍼센트에서 이제 백 퍼센트 수익을 냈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이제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자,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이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자, 메이저 주포 세력이란 거죠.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최소 열 배 이상, 열 배 이상 포-, 엄청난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종목, 예, 금양입니다. 예. 제가 칠월 중순에 금양을 매수하라고, 어, 이때쯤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단기에 칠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어요. 기간 매집이 진행되면서 거래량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거의 없죠. 지속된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되어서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를 했습니다. 이렇게 매집이, 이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서 이렇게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은 재료 부각을 시키면서 단기에 급등이 가능합니다. 약 세 달 만에 칠백 퍼센트 이상의 예, 수익률을 제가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예, 카나리아 바이오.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이 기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십이 년 초부터 거의 이제 거래량 늘어나고 있는데 폭발적인 거래량도 보이죠. 이런 매집봉이 보입니다. 그런데 주가는 큰 요동이 없죠. 밑에 알에스아이를 보시면은 요동은 엄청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월 중순에 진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급증세가, 어, 출현하면서 단기에 천사백 퍼센트 가까이 되는, 어, 수익을 확보를, 어, 해서 안겨드렸습니다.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가 거래량입니다. 자, 두 번째, 어, 두 번째는 재료. 이 재료가 필요하다는 거죠. 매, 매집이 진행되고 대량 거래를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오릅니다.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어, 재료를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천사백 퍼센트 어, 가까이 수익을 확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매집과 자, 재료. 매집과 재료. 이것만, 어, 기억하시면 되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난 종목은 이제 상당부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대금이 거래량, 즉 돈이 터졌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이 이렇게 세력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난 종목입니다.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량 돈이 터지고 이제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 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람, 얘기입니다. 이게 재료는 이미 제가 알고 있는데 다만 유튜브 상이라서 말씀을 드리면 재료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린다는 점을 어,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시간 동안, 긴 기간 동안 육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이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졌다는 말입니다. 이게 돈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거래량이 뭐다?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라는 겁니다. 이십이 년 주도주였던 카나리아바이오, 금양, 하이드로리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를 받고 싶다. 어, 자, 그래서 이 종목 받아서 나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제가 크게, 어, 적어놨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일억이라고, 일억이라고 예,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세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을 제가 일일이 확인해서 이 종목, 자, 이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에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 바로 문자로 일억이라고 남겨 써서, 어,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셔서 열 배 이상, 어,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으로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었다 인증샷을, 어, 올려주시면은 다음 종목 제가 순차적으로 천 퍼센트 이상 오를 종목 또 공개를 해드려서 일억 달성 프로젝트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